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머니버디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식으로 손해를 보잖아요. 그리고 손해를 보는 사람들의 종목을 보면은 한두 종목으로 손해 보는 게 아니라 종목 수도 되게 많고 손실률도 되게 크고요. 그러다 보니까 고통을 좀 많이 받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이 별로 없고 평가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다고 해도 이미 앞서서 너무 많은 손절을 해버려가지고 손실을 확정시켰죠. 그래서 현재 물린 게 있냐 없냐랑 무관하게 많은 주식 투자자분들이 고통을 겪고 있고 목표점이라고 해봐야 원금 회복이 목표인 경우가 되게 많은 거예요. 근데 있잖아요. 처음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돈을 벌거든요. 뭐 어쩌다 보니까 돈을 벌어서 주식에 발을 들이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초심자의 행운이라고도 하고. 그런데 이 투자의 초창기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투자금을 늘리고 본격적으로 주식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 90% 정도는 주식으로 손해를 본다라는 그런 통계가 있어요. 근데 왜 이럴까요? 주식시장에서 왜 이렇게 많은 투자자들이 실패를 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보면 패턴처럼 굳어져 버린 건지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나요? 그리고 그 원인이 뭔지, 언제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고 있다면, 우리가 그거를 파악할 수 있다면 이런 실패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요, 여러분들의 주식이 어떤 식으로 망하기 시작했는지 그 시작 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그동안에 주식으로 망하는 과정이라던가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지금 얘기는 그 시작 시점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는 거고요. 지금 이 단계에서 기로에 서 있는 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오늘 얘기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현재 망해버린 주식이 하락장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상승장 때 돈 벌었죠. 근데 하락장이 돼서 시장이 빠져서 내 주식이 어려워졌다 라고 되게 막연하게 시장 탓을 하는 그런 심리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다 맞는 말이 아니에요. 주식시장은 내린다고 해서요, 계속 내리기만 하지 않거든요. 하락을 하는 와중에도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파동이 만들어지면서 회복을 하기도 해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시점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회복하는 그런 시점이 되면은 내가 그동안에 물려있던 종목 중에서 일부 종목은 회복이 돼서 수익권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직 수익권은 아니더라도 손실률이 줄어들면서 우리가 이제 조금만 더 이 상황이 유지되면 그럼 수익을 볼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막 생기는 거죠. 그리고 희망과 동시에 욕심과 조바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아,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되게 중요한 시점인데 조금만 더 올라가면 나도 돈 벌 수 있는데, 이런 욕심과 조바심이 내 평정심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고, 그런 와중에 이제 투자자들이 좋은 정보를 많이 듣습니다. 이게 반등 장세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좋은 소식이 많고요. 올라가는 종목에 대한 얘기들도 많이 들려요. 그래서 현재 잘 나가는 종목들이 뭔지 주목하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다르겠지, 이번에는 나도 돈 벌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런 종목에 투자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때가 여러분들이 주식이 망하게 하는 결정적 순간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시장이 꼭지인 시점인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주식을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개별 종목 역시, 내가 들어간 종목 역시 가격적으로 매우 비쌀 때인 경우가 되게 많다는 거예요. 그렇게 매수를 했는데 만약에 시장의 흐름이 꺾이고 지금 현재 내가 들어간 종목에 거품이 빠지면 되게 과열된 상태예요. 그런 상황에서 거품이 빠지면 뒤에 남는 거는 그냥 손실뿐이잖아요.
내가 새로 들어간 종목도 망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더 문제는 뭐냐면 이런 게 반복이 되면서 손실되는 종목이 그런 식으로 쌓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쌓인 종목은 어느 순간부터 방치가 되고, 그리고 심적으로 견딜 수 없으면 손절을 하고, 수많은 물린 주식이 그런 시점부터 만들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이미 시장이 상승한 후에 주식을 사고 시장이 꺾이면 하락할 때 손해를 크게 입는 그런 전형적인 초보 투자자들의 패턴을 지금 그 순간에 실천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미 물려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은 상태인데 그걸 무시하고 새로운 종목을 매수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내 주식 계좌의 건전성이 저하돼 버리는 겁니다. 지금 뭐 하나 주식이 더 물렸네 안 물렸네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돈을 벌었네 아니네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줄고 그리고 물려있는 금액이 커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입니다. 결국에 우리가 이제 조바심하고 욕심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주식을 관리하지 않고 새로운 주식을 산다? 새로운 도전을 한다? 그게 이제 우리 주식 계좌를 망치게 되는 제1원인이 되는 겁니다. 좋은 시장 상황에서 수익을 내지 못하면 패배한 것 같고 루저가 된 것 같고 막 상실감이 들고 그러잖아요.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건데 그 원인이 여러분들의 조바심하고 욕심이라는 감정이라는 거예요. 그 감정 때문에 결국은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가 망가지는 거고, 그런 감정이 들기 시작하는 때가 주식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시작점이다라는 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이걸 알면서도 손이 나간다, 난 이걸 아는데도 고칠 수 없다, 그러면 그거는 도박에 중독된 거랑 거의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 마인드, 작은 팁 하나를 좀 드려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조바심이 들고 막 욕심이 생긴다, 그래서 막 새로운 종목을 사고 싶다 그럴 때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많은 종목들 되게 마이너스가 컸다가 지금 회복된 그 상태, 거기에 좀 집중하세요. 이미 회복이 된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 돈을 좀 번 겁니다. 물론 마이너스 상태에서 더 큰 마이너스냐 조금 덜한 마이너스냐 그 차이지만 그래도 번 거예요. 거기에서 1차적으로 만족을 하고요. 그리고 새 주식을 매수하는 거는 최대한 신중히 하세요. 지금 같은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주식하기 싫어질 때, 남들 나갈 때 해야 되는 거예요. 기존 주식을 관리해야 될 때입니다. 지금 같은 때는 주식의 목적을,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관리하자 에 포커스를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가 많이 회복됐잖아요, 그동안에. 그러니까 그럴 때 일부라도 손실 매도를 해서 보유 비중을 좀 줄이는 겁니다. 현금을 좀 확보하고요. 이게 오히려 더 장기적으로 나은 선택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야 계좌의 건전성을 유지하고 개선을 하는 게 되고요. 이걸 반복하면은 비슷한 상황에서 조바심이 나는 상황이 아니라 만족스러운 수익이 나는 그런 상태로 점진적으로 바꿔나갈 수 있는 거예요. 똑같은 이런 상황에서 나는 되게 조바심 나고 나는 욕심이 나는데 다른 누군가는 돈을 벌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런 상태라면 그 다른 누군가처럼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시점이 너무나도 바뀌기에 중요한 시점이다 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고, 오늘 제 얘기가 그런 고민을 하는 분들, 아, 나 이거 지금 2차전지 관련주 들어가야 돼, 뭐 어쩌고저쩌고 들어가야 돼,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돌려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